차차차. 자, 이거는 이제 우리 주교재 쌤 같은 데도 있는데 다섯 영역을 빨, 파, 노, 초, 검의 다섯 가지 색을 이용하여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. 근데 이 그림 상태가 굉장히 대칭적인 그림 상태죠. 그리고 색칠하기의 가장 기본은 인접한 면이 가장 많은 면을 먼저 색칠을 해달라고 했어요. 그럼 저기 편의상 저는 이 영역을 A, B, C, D, E라고 할게. 그럼 칠하는 순서를 이렇게 하겠습니다. A 칠하고 B 칠하고 C, D, E. 그럼 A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몇 가지? 당연히 다섯 가지입니다. 그죠? 색깔이 다섯 가지라고 했으니까. 자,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이렇게 칠했다라고 합시다. 그 다음에 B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네 가지죠. 네 가지. 이렇게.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어. 자, 그 다음에 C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저 두 개 빼고 세 가지죠. 여기까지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이 대칭형인 그림 상태에서 D부터 문제가 생기는데 D가 왜 문제가 생기냐? D는 여기 B에 칠한 색깔을 또 칠할 수 있죠. 파란색. 그럼 또 칠한다라고 하면 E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세 가지지. 근데 만약에 여기 칠하는 색깔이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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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다른 색깔을 칠하면 얘는 칠할 수 있는 색깔이 두 가지로 줄어들죠. 그러니까 대칭형의 그림 상태는 그걸 제일 유의해달라고 했고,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케이스를 두 개로 구분하셔야 돼. 칠해 나가다가 첫 번째 케이스는 BD의 같은 색, 두 번째 케이스는 BD의 다른 색을 칠할 때. 같은 색을 칠한다라고 하면 D는 선택권이 없습니다. 그죠? B랑 똑같은 색깔 칠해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이 경우에는 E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이 세 가지죠. 맞습니까? 자, 이때 180가지가 나오겠고, 자, 두 번째는 BD가 다른 색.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. 똑같은데 BD의 다른 색깔을 칠한다라고 하면 얘는 이거랑 다른 색깔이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얘랑도 다른 색깔을 칠할 거니까 이 세 가지랑 다 다른 색깔, 즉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렇게 칠해야 되죠. 남은 색깔.
그러면 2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이 달라집니다. 얘는 이제 이거, 이거, 이거랑 다른 두 가지 색 중에 하나 칠해야 되겠지. 그러니까 마지막에 칠하는 색깔의 가지수가 달라지니까 아주 유의해달라는 문제였고요. 자, 240 나오죠. 둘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경우니까 갖다 더하시면 420가지가 답이 되겠지. 됐습니까?